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부동산을 공부하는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시청하기에 앞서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해 놓으시면 매일 새로운 부동산 뉴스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알찬 실전 정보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작년부터 경제 전반에 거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양극화. 이 단어를 가장 많이 씁니다. 거기서 더 나아가서 초양극화 시대로 가고 있다. 각자 도생의 시대다. 이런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장 큰 원인은 한 가지입니다. 경제 성장이 멈췄다는 거죠. 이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공통적인 부분입니다. 이러한 저성장 시대를 벗어나기 위해서 여러 선진국들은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나라는 이 선진국에 비해서 미래를 따라잡기 어려울 정도로 경쟁에 처져 있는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 잘 보시면 알겠지만 자율주행 자동차, 인공지능, 로봇 이런 것들 미국이나 이 중국 그리고 일본 이런 데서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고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에 반해서 다른 나라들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관련법 허가조차 되지 않고 있다는 뉴스 한 번쯤은 들어보셨겠죠? 이 미래에 대한 투자도 적고 경쟁도 밀린다. 이거는 둘째치고 현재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현재 미국하고 중국하고 벌이는 여러 가지 전쟁에 관한 화폐전쟁, 무역전쟁, 에너지전쟁 이런 것만 생각할 게 아니라 지금 가장 현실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미국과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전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네 나라의 공장을 유치하려고 엄청 치열하게 지금 돌고 있습니다, 세상이. 근데 우리나라는 오히려 뺏기는 중이에요, 공장들을. 군산도 날아가고 울산도 진즉 날아가고 계속 공장 수는 줄어들고 있죠. 일자리가 줄어든다는 소리입니다. 자, 밑에 표를 보시면 아시겠죠? 이게 이제 300인 이상 사업장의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증감 추이입니다. 정규직은 꾸준히 감소를 하고 있고 비정규직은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사회 전반적으로 이 양질의 일자리는 줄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공장도 뺏기고 있고 일자리도 줄어들고 있는 상황. 이 상황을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일자리를 창출해내야 되고 공장을 지켜야 됩니다. 공장을 지키려면 어떻게 돼야 되죠? 기업에, 공장에 세금을 줄여서 유치를 해야죠. 또 이렇게 얘기하면 재벌들을 위해서 그런 얘기를 하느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재벌들한테는 세금을 더 걷어야 된다 이런 얘기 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면 재벌의 구조를 개혁하는 것과 기업의 활성화는 다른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보시면 대기업들 때려잡고 세금 많이 걷는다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더 걷어야 된다. 잘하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기업도 사람이랑 똑같아요. 법인이 뭡니까? 법인도 사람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저성장되고 먹고 살기 힘든 시대가 왔을 때 얘네들도 세금이 세면 공장 하나 더 지을 거 안 짓고 기업도 똑같이 재테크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정부에 와서는 이 해외로 이전을 생각하는 기업들도 상당히 많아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대기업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예전부터 그래왔고 이걸 쉽게 바꿀 수가 없죠. 기업과 공장을 더 늘리진 못해도 현재 있는 것들은 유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야 일자리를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야 국가에서는 세금 걷고 국민들은 일자리 갖고 소득 갖는 거 아닙니까? 이것들이 사라지면 세금도 아예 없는 거고 일자리도 없는 거예요. 근데 현재 정부는 이 공장을 늘리고 일자리를 늘리는 데 주력하지 않고 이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미명 아래 최저임금을 급격하게 빠른 템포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올해 최저임금은 8,350원입니다. 공약이 최저임금 10,000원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성장이나 경제 전반 다 파악을 하면서 이걸 올려야지 다른 약속들은 잘 지키지도 않으면서 왜 이 약속은 철석같이 지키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 표에 인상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때까지 박근혜 정부, 이명박 정부의 최저임금이 안 오른 게 아니에요. 다 올랐습니다. 일정 퍼센트씩 계속 올랐는데 이번 정부 들어서 이 템포가 굉장히 빨라졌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17년에서 2018년으로 넘어갈 때 16.4%가 올랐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올해 올라오면서 이 16.4% 올라간 7,530원에서 또 10.9%가 올라간 8,350원이 된 겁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 근로자가 주당 15시간 이상 근무를 할 경우에 사업자는 근로자에게 의무적으로 주휴수당을 지급해야 합니다. 이게 없다가 튀어나온 게 아닌데 그동안 잘 모르고 못 받았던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마치 뉴스에는 주휴수당 시행령 개정이 돼서 지금부터 이제 의무사항이 된 것처럼 얘기를 하고 있지만 원래부터 있었습니다. 문제는 상당수의 고용주들이 의무 지급임에도 불구하고 불법으로 안 주는 경우가 허다했다는 거예요. 이것만 바로 잡았더라도 최저임금을 이렇게까지 무리한 템포로 올릴 필요가 전혀 없이도 그 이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었을 겁니다. 주휴수당만 받아도 17%의 인상 효과를 갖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가파르게 최저임금을 올리게 되면 물론 이 표심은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본인 정권에 의한 견고함은 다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일정 시간만 지나면 바로 나타납니다. 현재가 고성장 시대는 아니죠. 저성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새롭게 지금이라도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해서 이 과도기 시간 간극차를 좁히는 게 지금 정권의 숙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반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부동산도 반대로 가고 이 경제도 반대로 가고, 말씀드렸다시피 저성장이기 때문에 이제 비숙련 노동자들, 숙련 노동자들은 살아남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다 외면당할 겁니다. 그럼 상당수의 실업이 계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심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저임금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영업자들의 코스트가 증가되겠죠. 그렇게 되면 자영업자의 소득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소득 감소를 줄이려면은 고용주가 인건비 절약을 위한 노동시간이 늘어나겠죠. 근데 본인이 열심히 일해서 세금을 내는 꼴입니다. 그게. 이렇게 저성장 시대에 일정 소득 수준을 맞추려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실업이 증가할 수밖에 없고요. 최저임금이 올라간 만큼 물가는 따라서 올라가는 이 물가 상승 압력이 더 심해질 것입니다. 작년만 보더라도 물가 엄청 올라갔어요. 요즘에 마트 가면은 이게 얼마 산 것 같지도 않은데 그냥 5만원, 10만원은 훌쩍 넘어가 버립니다. 특히 과일이나 채소 같은 특화된 노동력이 필요한 그런 물가는 훨씬 더 비싸졌어요. 이렇게 또 물가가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소비자 물가지수 보면은 마켓 바스켓이라는 게 있습니다. 마켓 바스켓이 뭐냐면 1923년에 영국의 노동당에서 이 각국의 실질 임금을 비교하기 위해서 시장 바구니에 넣어 계산한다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일정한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생활 필수 품목과 수량을 정해놓고 생계비를 계산하는 거죠. 이게 또 최저임금과 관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최저임금을 올린 상황에서 바스켓 물가를 지키려면은 일부 항목 많이 올라간 걸 감세를 해줘야죠. 복지 차원에서. 결국에 이거는 주는 사람 입장에서도 받는 사람 입장에서도 국가 입장에서도 결코 좋은 환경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세금도 덜 걷히고 오히려 어느 건 감세해줘야 되고, 최저임금 상승에 대해서 무조건 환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어제 또 jtbc 봤는데 거기에 유 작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유시민 작가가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해요. 어떤 중소기업 사장님이 30년 동안 데리고 있던 직원을 이 높은 임금 상승으로 인해 내보낼 수밖에 없었다. 이야기를 유시민 작가가 듣고 눈물을 흘렸다고 해요. 그 이야기 듣는 순간 눈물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눈물이 났을까 궁금해서 귀를 기울였는데 30년 동안 최저임금의 가치만 주고 썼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 이야기의 상대편들이 교수님들이었는데 역시나 이 유시민은 작가니까 말빨로 조지더라고요. 아니, 말하는 논리가 기업들이 좀 더 후하게 안아줘야 된다, 보듬어줘야 된다, 더 많이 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걸 강제로 보듬는 게 바로 공산주의죠. 일단 이 30년 동안 중소기업체에서 직원을 데리고 있었던 분은 정확히 최저임금을 줬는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요. 실질 임금이었는지 최저임금이었는지. 최저임금을 올리면 따라서 실질 임금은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그리고 기업체가 자선단체가 아니죠. 이익을 목표로 하는 집단입니다. 근로자를 공급으로 놓고 사업자를 수요에 놓고 보면은 이 최저임금 상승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첫 번째로는 근로자에게는, 그러니까 공급자에게는 최저임금 미만의 떨어지는 노동력을 제공할 거라면 이 시장 아예 진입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 수요자에 속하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최저임금을 주지 못할 거라면 인원을 쓰지 말라는 겁니다. 이번에 2018년에서 19년 인상률이 10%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10% 이상 소득을 올릴 수 있게끔 이 혁신적인 방법으로 사업을 하던가 아니면은 이미 고용 중인 사람 중에 한 명 자르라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뭐 재료값 오르고 인원 자르는 것도 부족하다. 그럼 장사 그만두라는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 최저임금 문제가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최저임금은 우리나라 전체에 가는 구조조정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본질적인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이 실업 문제, 최저임금 문제, 이 이야기가 왜 우리나라에서 중심이 되고 관심을 가져야 되죠? 우리가 예전에 80년대, 90년대 최저임금 눈여겨서 본 적 있습니까? 이미 성장이 끝났고 우물이 말라가니까 그 한 모금 더 먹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문제는 새로운 우물을 찾거나 우물을 더 깊이 파는 건데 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남은 물 가지고. 앞으로 이 지지도를 지키려고 했는지 뭐 다른 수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최저임금을 이렇게 빠르고 급하게 올린 데에 따른 부작용, 즉 노동력 경쟁에서 뒤처진 노동자들과 사회 약자들이 겪게 되는 물가 상승의 후폭풍, 이게 엄청나게 다가올 겁니다. 지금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원래 이번 문정권 들어서기 전에 강남 상승률이 2%였습니다. 한 해. 바로 전 1년이 2%였어요. 강남만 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8.2 대책 이후에 16%가 올라버려요.
거기에 추가로 10%가 더 올랐습니다. 계속 11번 정책을 냈었죠. 해도 해도 안 되니까 대출 규제를 썼습니다. 근데 이 대출 규제가 여러분들이 좋아할 게 아니에요. 뭐 가계부채 1500조 때문에 우리나라가 뭐 망하니 마니 이렇게 얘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 다 언론 프레임이고 정권 프레임이에요. 자, 여러분들 통화량이 별로 늘지 않았는데 부채량이 올라가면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보십시오. 2008년 이후에 통화량이 얼만큼 상승했는지 거의 수직 상승에 가깝게 돈을 찍어냈어요. 이걸 보고도 아직도 가계부채 1500조 걱정을 하십니까? 최저임금 상승, 통화량 증가, 이거는 인플레이션을 의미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다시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릴게요. 돈이 흔해요. 통화량이 이만큼 뽑혔으니까 돈을 엄청 뽑았잖아요. 근데 일자리는 없어요. 자, 물가 볼까요? 2017년부터 이번 정권 들어와서부터 물가입니다. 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지금 여러분들은 이미 한번 겪었어요. 이렇게 찍어진, 수직으로 찍어진 돈 중에 상당수가 부동산에 몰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강남도 올라가고 서울도 다 올라가고 수도권도 올라가고. 여러분들 강남에 사는 사람들이 다 연봉이 1억 2억인가요? 좋습니다. 강남이 다 1억 2억이라고 쳐요. 그럼 강북은 1,000만 원 법니까? 그래도 뭐 3천만 원, 5천만 원, 뭐 7천만 원, 8천만 원 이 정도 벌지 않습니까? 1년에 버는 소득은 강남에 살든 강북에 살든 그렇게 큰 게 아니라고요. 근데 1년 만에 벌어진 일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인플레이션이 만들어낸 결과를 보시라고요. 이 양적 완화가 시작되고 나서부터 부동산을 사신 분들은 이렇게 찍어진 통화량이 어느 정도를 본인이 가져갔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못하신 분들은 흔해진 돈만큼 그냥 먹고 사는 대로 끝나버리는, 물가는 오르고 소득은 제자리니까요. 오히려 더 줄었거나. 많은 분들이 경기 침체, 경기 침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전 세계 기축통화는 뭐죠? 달러입니다. 우리나라의 사정을 봐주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많이 오르고 적게 오르고 떠나서 물가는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이미 전 세계적인 양적 완화로 인해서 물가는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 더 높은 폭으로 폭등할 겁니다. 통화를 이렇게 찍어냈으니 화폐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요. 이런 상황에서 자기 자신의 자산을 지키려면 매년 GDP 성장률 플러스 물가 상승률만큼 본인의 부를 지켜야 자기 위치를 지킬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자기 소득이 GDP 성장률에 못 미치고 물가 성장률만큼 벌어내지 못한다면 본인이 일은 하고 있는데 손해를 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눈치채지 못할 뿐입니다. 자, 여러분들 찍어낸 돈은 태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마트에 가면은 체감이 되지 않습니까? 이전과는 너무 달라졌다는 느낌 안 드세요? 최근 정책들 나오고 나서 거래량 없었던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그렇다면 고점 잡은, 상투 잡은 사람이 그렇게 많을까요? 대부분은 14년도, 15년도, 16년도에 매입하신 분이 많아요. 차익을 엄청나게 보신 거죠. 방금 전에 말했던 통화량 증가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오고 그 수혜를 톡톡히 받으신 사람들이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작년에 웬만한 최근에 거래한 다주택자들은 임대사업자 다 냈습니다. 이 매물이 쏟아져 나올 것 같나요? 오늘은 최저임금 얘기만 하려고 했는데 또 부동산으로 이야기가 흐르네요. 아무튼 정부는 이 최저임금에 신경 쓰기보다는 이 점점 사라져가는 일자리에 대한 이 대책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뜩이나 공장에서 기계화다, 자동화다 해서 근로자들이 사라지고 있죠. 이제까지는 제품으로 경쟁을 했다고 치면 앞으로는 이 제품을 얼만큼 싸고 빠르게 만드는 도구를 만들까, 이 제품을 만드는 도구로 경쟁하는 사회로 바뀝니다. 기계화된다는 거죠. 우리나라는 이런 기술에 대한 준비도 하나도 된 게 없습니다. 노동자의 월급을 올려서 내수를 활성화시킨다는 이 소득 주도 성장, 이런 뻘짓거리 하지 말고 다가오는 미래를 현실적으로 준비를 하고 산업 경쟁력을 만드는 데 주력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정부에서 그렇게 좋아하는 세금을 거둘 곳이 대거 사라질 것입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좌측과 우측에 또 다른 영상들이 나가고 있으니까 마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